2020년 3월 8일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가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오늘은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셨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친구들, 선지자는 어떤 사람이죠? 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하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지금까지 엘리야와 엘리사 이 두 명의 선지자들을 알아봤는데요. 엘리야와 엘리사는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던 선지자들이었어요. 오늘은 남유다의 선지자 이사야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쓰시기 전에 때때로 그 사람을 직접 부르셨어요. 이스라엘의 조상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셨고요. 그리고 모세를 부르셔서 이집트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구하셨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남유다의 선지자 이사야를 부르셨는데요. 이사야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때는 남유다의 10번째 왕 웃시야가 죽던 해였어요. 이스라엘이 둘로 나뉜 지 약 220년 정도 됐을 무렵이에요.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땠냐 하면요, 하나님께 등을 돌린 채로 살아갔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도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이렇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등을 돌린 모습을 지금까지 종종 볼 수 있었어요. 맨 처음 이집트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으로 가던 와중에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예배하기도 했죠. 그런 것처럼 이스라엘은 수없이 하나님께 등을 돌렸어요. 이럴 때마다 하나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다른 민족들도 아니고 하나님이 직접 선택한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배신할 때마다 하나님은 슬프기도 그리고 화가 나기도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은 직접 세우신 이스라엘을 둘로 쪼개기까지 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이 둘로 쪼개진 후에도 사람들의 모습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시고 싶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말을 듣지 않아도 끝끝내 이스라엘을 포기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게 된 거예요. 이사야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을 때 어떤 환상을 보게 됐어요. 이사야의 눈에 하나님이 저 높은 보좌 위에 앉아 계셨고 하나님의 옷은 성전을 가득 채울 만큼 크고 아주 길었어요. 또 스랍이라고 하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모시고 있었는데요. 그 스랍들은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있었어요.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여호와. 어찌나 큰 소리로 노래했는지 그 소리 때문에 문지방이 흔들렸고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했어요. 이사야는 처음 보는 이런 광경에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있었기 때문에 부정한 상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더러운 상태, 깨끗하지 못한 상태였어요. 이사야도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함 앞에서 스스로를 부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었어요. 친구들, 아주 어두운 곳에 있다가 갑자기 환한 곳에 나오면 눈이 부셔서 눈을 잘 뜨지 못한 경험을 한 적이 있죠. 네, 이사야가 아마도 이런 느낌이었을 것 같아요. 부정한 자기가 거룩한 하나님을 보게 되다니 몹시 괴로웠어요. 이제 나는 죽겠구나 생각이 들었어요.
이렇게 이사야가 벌벌 떨고 있을 때 하나님의 거룩함을 찬송하던 스랍 가운데 하나가 이사야에게 날아왔어요. 그 스랍은 집게로 제단에서 불타고 있던 숯 하나를 집어와서는 그 숯을 이사야의 입에 갖다 댔어요. 그리고 그 스랍이 이사야에게 말했어요. 이 숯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없어졌고 죄가 용서받았다. 숯이 닿았다는 건요, 그 사람의 잘못이 불에 타 모두 없어졌다는 것을 상징했어요. 그리고 그게 입이라는 것은 이제 깨끗해진 이사야가 그 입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한다는 것을 뜻했어요. 그때 때마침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다 함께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읽어볼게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하나님은 스랍을 통해서 이사야를 부정한 사람에서 정한 사람, 깨끗한 사람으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이사야가 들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사야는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이사야의 대답을 함께 읽어볼게요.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네, 이사야는 알았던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의 모든 잘못을 용서하시고 자기를 깨끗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사실을요. 그래서 이제 자기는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한다는 사실까지도요. 부정한 상태에 있을 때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깨끗해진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당당하게 자기가 하나님을 위해 일하겠노라고 말할 수 있었어요. 이때부터 이사야는 남유다의 선지자가 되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너무나 큰 잘못들을 저질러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망하기도 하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저 멀리 뿔뿔이 흩어지기도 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스라엘이 벌을 피할 수 없다는 말이었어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결국 이스라엘을 통해서 온 세상을 구원하실 것이라고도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사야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심판을 말하기도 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희망을 전하기도 했어요.
우리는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뜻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해 주셨다는 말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이사야가 그랬던 것처럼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하는 마음으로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특별히 다른 사람보다 잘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우리를 먼저 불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우리는 세상 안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우리의 이웃들을 잘 섬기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신 그 큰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먼저 받은 사랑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우리의 이웃에게 나누고 싶습니다. 이 시간 곳곳에서 고통당하는 우리의 모든 이웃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과 함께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친구들 혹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네, 오늘은 우리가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일이기도 한데요. 세계적으로는 여성을 기억하는 날이기도 해요. 네, 우리 엄마들이 아빠들처럼 밖에서 열심히 일을 하시죠. 그리고 집에서는 더 많은 일을 도맡아 하시기도 하시는데요. 이런 엄마의 수고에 감사하고 또 엄마의 수고를 덜어드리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엄마에게 고맙다고 더 표현하시고 또 엄마의 지친 어깨를 주물러 주시고 또 엄마가 하시는 일을 도와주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한 주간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세요. 안녕. <laughs>